아, 지금 난 어디로 끌려가고 있는 걸까? 어째서 이렇게 무지막지한 힘으로 구겨진 채 끌려가야만 하는 거지? 잠시 후면 말로만 듣던 리얼 철권을 경험하게 되는 건가? 다리는 후들거리고 심장은 쿵쾅쿵쾅 박자를 잃어버린 듯하다. 그래도 이거 3대1은 너무하잖아. 휴, 아무리 찾아봐도 도망갈 방법은 없고 대체 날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라고 말하고 싶지만 흐지부지하고픈 말을 억지로 삼킨다. 게임 속 브라이언은 그렇게 강한데 현실의 난 사슴처럼 겁먹은 모습을 하고선 바보, 난 왜 이다지도 나약한 건지. 혹시 지금 난 돌아오지 못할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닐까?
연기 다시 다시.
아니, 어디서 못 보는 녀석이 활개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무래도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무릎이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콤보가 들어가기 쉽지 않다는 거.
예.
그래도 두 판을 내주긴 했지만 이후에 해법을 어느 정도 찾은 느낌이에요.
아, 하지만 한 번 맞으면 무조건 구석으로 가고 에너지 반 순식간에 날아가는데,
체력반이 이건 너무 쉽게 빠진다는 거.
아, 여기서 꽃게랑 여기서부터 마치 시작을 한 것처럼 게임을 풀어가고 있는 모습.
자, 그래도 기생이 잘 빠져나와서 콤보 넣었어요.
그렇죠, 공중 콤보. 그래도 그나마 공중 콤보 이렇게 넣어줘야지 데미지가 비슷해지는 거거든요.
아, 화랑도 콤보 만만치 않구나.
예, 화랑 그리고 발로 바꿔서 플라이에서 이은.
야, 방금 잡기를 또 뒤로 살짝 피해주는 무릎이.
아, 하지만 현란 스텝이 또 나오면 화랑의 공격은 이렇게 현란 스텝. 아, 발 바꾸다가 잡기.
자, 또 콤보 한번 야, 자, 여기서 한방싸움인데요.
잡기. 하단. 거의 무릎 한방싸움에서 좀 약한 모습을 취할 때도 있는데 거의 져요, 이럴 때.
자, 그래도 두 선수 스텝 현란하게 야, 방금은 진짜 꽃게랑의 방패 운영이 나왔다.
하단! 예, 방패를 하고 있다가 지금 발 바꾼 다음에 하단. 이러면 안 보이거든요, 또. 하단.
철권에는 두 명의 한국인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그들이 바로 태권도를 활용하는 백두산과 화랑인데요. 그 중에 화랑은 스타일리시한 외모하고 화려한 모션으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죠. 그런데 이 화랑이라는 캐릭터가 사실 그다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는 않거든요.
오죽하면 화랑을 하는 유저들 사이에서 아이고 이거 오락실에 쏟아부은 돈 다 합치면 철권기 하나 사겠네 사겠어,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하지만 화랑은 이렇게 그 발을 받고 다리를 드는 이 플라밍고 자세에서 연계되는 기술들이 아주 강력한데요. 게다가 공중 콤보는 또 어떻고요? 상대를 한번 공중에 띄우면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 뭐 세 번만 띄우면, 아니 운 좋으면 두 번 만에 상대를 무조건 이길 수 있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여기서 상대를 띄우려면 화랑은 좀 상대가 앉기를 기다릴 텐데, 근데 그 상대가 뜨면 죽는다, 이걸 아는데 여러분들 같으면 안 깼어요. 앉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상대는 하단을 좀 맞더라도 절대로 앉지 않는 거죠. 이럴 때 나오는 게 또 화랑의 강력한 잡기! 아니 그 기술이 들어오기도 전에 주구장창 잡아버리는데 짜증이 나요 안 나요? 나잖아. 이쯤 되면 상대는 무리한 공격을 시도하게 되고, 이러다 보면 또 심리전에서도 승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화랑의 공격 패턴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일단은 무조건 띄워야 한다. 설사 못 띄운다 해도 주특기인 잡기를 시도해서 잡기 공격, 추가타를 시도한다. 바로 이겁니다. 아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 압구정 캐릭이라고도 불리지만 우리 국민 캐릭터 화랑, 부디 사랑과 정성을 듬뿍 담아 한번 좀 키워주세요.
하다니.
발 바꾸는 거, 이게 또 화랑의 가장 중요한 어떤 노하우 아니겠습니까?
예. 예, 화랑의 주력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플라즈마 플라밍고 자세.
자, 잡기와 피하기가 지금 교체되는 계속 상황.
여기서 또 갉아먹다가 뒤로 빠진 스텝은 둘 다 뛰어나긴 하지만, 카운터! 여기서 또,
아, 여기서 또 체력 반 정도 빠지겠는데요.
벽으로 가면 안 돼요, 벽으로! 아, 다시, 예, 중간에 푸네요.
자, 꽃게랑이 그래도 이 위기에서 벗어나는 느낌.
아니, 꽃게랑은 오히려 뒤로 있을 때 더 강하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가드를 하고 나서의 심리전이 좋아요.
자, 일단 무릎의 공격을 한번 막아낸 이후에, 그 이후에 화랑의 어떤 콤보가 들어가면 이게, 야!
아, 원투 피하고! 원투 피하고 도발 제트 어퍼 때리고 콤보!
옆으로 살짝 피한 이후에,
아, 이러면 어떻게 이기나요? 이러면 경기 지금 에너지 없어요. 끝났어요.
야, 경기 끝나네요.
끝났어요. 그냥 끝나는데, 이런.
꽃게랑마저도 무너지네, 이거.
아, 사실 지금 원투 피하고 도발 제트 어퍼 한 번도 실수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참았다가 들어갔던 그 스킬이 무릎이가 너무 쉽게 피하고 있다는 거, 이러면 힘들지.
바로 이제 꽃게랑 또 다시 힘을 내야죠, 꽃게랑.
꽃게랑, 아,
이대로 무너질 꽃게랑이 아닌데, 오늘도 과자 먹고 왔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꽃게랑.
그래서 꽃게랑이구나.
예, 그래서 꽃게랑인데, 아, 오늘 왜 이렇게 힘을 못 내지? 가장 덜, 아, 스카이, 초스카이. 저거를 맞으면 난리가 난다는 거 아닙니까? 난리가 나요.
일단은, 그 위기에서 벗어났네, 그래도.
근데 무릎이는 노련하기 때문에 하단만 맞고, 이렇게 오히려 자기도 높은 데미 싸움. 지금은, 아, 역가드 뺐다 다음에,
와, 진짜 무릎이 너무 많이 성장했다.
아, 무릎이 역시 노량진 올 자격이 되는 거예요.
아무나 오는 거 아니잖아, 노량진.
예. 노량진 고수가 무지무지 많기 때문에 여기에 잘못 발들면 그냥 담갔다가 그냥 빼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그냥 물 담그고 싶고, 물 담그고 싶고, 김장 담그고 싶고,
그렇지, 그렇지. 응.
사실 걱정 많이 했거든. 이 노량진의 그 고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무릎이가 지진 않을까 걱정 많이 했는데, 에이, 웬걸, 이거 지금 다 잡아내고 있어.
예. 오늘 웬만하면 한 라운드 지면 그냥 파악했다. 어?
이거 조심해야 된다는 건데.
예. 그렇죠. 다시 그거 뭐, 벽으로, 아, 벽에 살짝 못 미치네요.
야, 이거 진짜 화랑의 콤보도 무섭구나.
예,
그냥 체력 반이 초반부터,
잡기, 아, 이 잡기는 꽃게랑이 전매 특허인데 오히려 잡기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방어의 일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상대 뒤로 순식간에 이동해버리는 그런 잡기.
예. 그러니까 오히려 벽에 몰리면 잡기로 인해서 자기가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그러네.
이럴 때 또 잡기.
야, 나왔어.
이러면 걸리면 난 죽고, 똥 먹고 알 먹고.
야, 그러면서 상대를 또 벽으로 밀어버리는.
예.
야, 이런 게 있구나, 또.
그러니까 바뀌면, 자리가 바뀌면 오히려 벽에 물리니까 불리하거든요.
그렇죠. 무릎이 같은 경우는 상대를 벽으로 밀어놓고 거기서 체력을 많이 빼는 이런 시스템인데, 거기서 잡기 당하면은, 이거 어떡하나?
그러니까 완벽하게 당한 거예요. 아까 지금 오히려 꽃게랑은 공격을 이렇게 걸리는 척 하면서 뒤에서 자리를 순식간에 딱 바꾸는 거예요.
야, 전경기에서는 이런 그림 안 나왔었는데, 이제 꽃게랑도 자신에 있는 모든 스킬을 다 끌어올리는 거야.
예. 그러니까 공중에 지금 그나마 무릎이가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줄 점은 하단만 막아주고 공중포볼 때리는 순간에 이렇게 잘 때린다는 거.
야, 피하고 다시 역콤보.
예. 그리고 벽에서 아까도 다시 나왔지만 이거 느린 거를 잡아줄 필요 있거든요.
야, 이거
예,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지.
아, 지금 여기서 한 대 더 들어가는 게 철권에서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자, 이후에 마무리.
아, 이러면 끝나는 거죠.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벽에 있을 때 어쩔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
그리고
바로 도발 이후에 이 콤보.
나 유일한 해결책은 잡기였는데 이제 그것도 알고 이제 꽃게랑은 사방 팔방으로 막힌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벽맵이 아니었으면 무한맵이었으면 더 유리할 수도 있겠는데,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잡기로 빠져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힘들어. 근데 또 그 도발이 너무 순식간에 들어오지 않겠어?
예, 또 잡기 예상. 아, 지금 겨우 딱 한 번씩 뭐.
자, 다시 한번 보여주긴 하네.
예, 잡기 역시 잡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가 노련하기 때문에 하단만 맞아주고 중단은 뜨지 않거든요.
자, 물론 2대1로 무릎이 앞서 나오곤 있지만 꽃게랑의 화랑도 정말 대단하다는 거.
예, 꽃게랑 역시 가다면 신이라는 거 역시 무릎에 웬만한 공격.
여기서 2대2 되면은 또 분위기 바꿀 수가 있는데, 아, 2대2 되네.
아, 2대2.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무릎에 도발 대토퍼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지. 도발도, 무릎의 도발도 그게 가드가 안 되기 때문에 맞는 것 뿐이지, 웬만한 공격은 지금 화랑의 방패, 이 꽃게랑의 방패 다 막히고 있다는 거.
예, 아, 역시 절대 방패라는 게 괜히 얻어지는 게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무릎은 결국 필연적으로 도발 대토퍼를 피난이었을 끝에 지금 거의 100% 성공 아닙니까?
야, 콤보 또 들어간다, 벽으로!
아, 벽으로 또 이제 아, 겨우 기상하단킥으로 겨우 위기를 모면했어요.
여기서 도발 한번 또, 아! 야, 그 순간에 또 하단으로 위기 모면하네.
아, 지금 계속해서 중단기를 때리고 있는데 뜨지를 않아요.
자, 여기서도 이제 무릎이도 공격 신중해야 됩니다. 여기서,
잡기, 역시 잡기도 풀고, 꽃게랑은 잡기 다 푼다고 아까 말씀드렸거든요. 절대 방패.
절대 방패. 잡기도 안 통한다.
예, 잡기 안 통하고 웬만한 가불 말고는 파해법이 없는 거예요.
아, 이거 체력이 또 이거 불안불안해지게, 왜 이래, 이거.
지금 하단을 제외하고 계속 갉아먹어서, 갉아먹다 보니까,
자, 콤보 한 방이면은 다운시킬 수 있는 그런 체력 상태거든요.
예, 지금 체력이 거의 엇비슷해요.
야, 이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한 상황에서 또 갉아먹는 꽃게랑, 하지만 무릎!
자, 한 방! 한 방!
한 방!
아, KO! 아, 힘들게 이겼다.
아, 이거 결과적으로 힘들게 이겼어요. 역시 꽃게랑 만만치 않은 상대였어요.
자, 지금도 꽃게랑이 마지막에 어떤 스킬을 쓰려고 했을 때 딱 제대로 들어갔어.
Fury win.
야, 막장 타임 다 나와. 어떻게 된 거야? 쟤 진짜 50연승 시킬 거야?
형, 근데 쟤 생각보다 훨씬 잘해. 아, 무릎에 도발 제트포가 장난 아닌데요? 무릎 노량진에서 50연승? 아, 이렇게 소문짝 날 텐데. 아, 이제 얼굴 어떻게 들고 다녀.
이렇게 되면 할 수 없지. 이번엔 내가 먼저 나간다.
형, 내 차례인데?
강한 자, 그것도 보통 강한 자가 아니야. 저런 강자를 이기는 건 영광이라 할 수가 있으니까. 연승은 내가 끊는다.
내 자신을 걸고 약속한 50연승. 고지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 좋아, 가는 거야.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one.
지금부터 10여 년 전 지산문이라는 배틀팀이 만들어졌는데 그중 나이가 가장 많아 팀장이라 불리던 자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그 이름도 정겨운 농부. 솔직히 좀 나이 들면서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게임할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이 농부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활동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유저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농부는 바로 철권계의 대부, 산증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처럼 농부는 게임을 오래 하다 보니까 게임 자체에 대한 이해라든지 안목이 뛰어난데 문제는 게임을 너무 잘하니까 오히려 그게 소심함으로 이어져서 공격이 다양하지가 않은 게 단점입니다. 아니 그 위험한 거 뻔히 아는데 이지선다고 뭐고 굳이 모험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왕이면 안전하게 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때론 많이 아는 게 그 독이 될 때도 있다는 말씀. 특히 또 니나라는 캐릭터가 상대의 에너지를 야금야금 좀 갉아먹으면서 방어하는데 특화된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농부가 자신의 성향에 딱 맞는 캐릭터를 기가 막히게 잘 찾아낸 거죠. 동전 양면처럼 전혀 다른 성향을 가진 두 사람의 한판 승부. 게다가 무릎 위의 도발 공격은 농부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플레이거든요.
아, 이거 결과가 이거 어떻게 될지? 아, 너무 궁금하네.
아, 노량진 대첩은 계속됩니다. 이번 첫 상대는 농부의 니나예요.
예, 말이 필요 없고 화면으로 바로, 예, 경기로 얘기할 수 있는 둘의 플레이. 아, 근데 시작과 동시에 전초전에 약간 무릎이가, 오늘따라 또 갑자기 잘 때리는 모습,
아, 이거 노량진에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진 이제 그 무릎의 모습이거든.
예, 거기다가, 그렇죠.
이거 시작부터 콤보.
아, 그렇죠. 끝내는 모습. 가볍게 끝내고, 한 대, 한 두 대밖에 안 맞았어요.
처음부터 벽으로 몰아붙였기 때문에 첫 경기는 너무 순조롭게, 원래 좀 무릎이 하면은 첫 경기는 상대편에게 지고 들어가는 이런 그림이 많았는데, 아, 이제 노량진에서도 이제 무릎의 어깨가 활짝 펴졌다는 거.
예, 그리고 아무래도 200원과, 그리고 레드스타, 그리고 꽃게랑 같은 애는 좀 젊은 피라면, 농부, 상선, 그리고 지사모레이스, 이런 사람 노래를 하기 때문에 시간을 주면 안 돼요.
관록이 있어.
예, 관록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몰아붙여야지. 또 시간을 주게 되니까, 이렇게 당하는, 아, 오히려 벽에 몰리고, 아, 지금 겨우 한 대 때리고 있는데, 또 원투로 끊고, 하나 때리고, 여기서, 무릎이, 아무 짓도 못하고 뛰는 모습.
자, 이거 역으로 또 벽으로 밀어붙이고 강하게 무릎을 이제 압박하는데,
아, 이게 뭡니까? 서로 교환하는 모습.
이거 퍼펙트는 아니었지만 사실상 거의 퍼펙트에 가까운 그런 경기를 지금 한 번씩 주고받았는데, 야, 이거 니나도 한번 벽에 몰리니까 무섭구나.
아, 아까 전에 시작이 좋다고 말을 했는데, 갑자기 바로 바로 역전당하고, 이게 1대1 되는 상황. 아, 경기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겠어요, 지금.
자, 이 농부 이 선수는 좀 굉장히 좀 수비적으로 하는 선수 아니겠어요?
예, 또 철권의 산증인이고, 또 오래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는 게 많으니까, 안전한 플레이로 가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독이 되고, 아, 역시 도발, 멋진 콤보, 원투!
자, 그래도 이렇게 무릎의 콤보가 이렇게 들어가면 어쩔 수가 없다는 거!
아, 지금, 다시 플레이. 지금 도발한 다음에 양발 때리고, 횡신으로
아, 횡신. 이게 어려웠던 건데.
가구 틀고, 여기서, 양발 때리고 원투 콤보 때리는 거, 훨씬 많은 데미지 주는 거. 역시 무릎이 노량진 와서 조금 더 연습 많이 했다 티를 확실히 내고 있는데,
같은 무릎 콤보여도 무릎이는 계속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
그렇죠. 마지막 도발. 이것도 어쩔 수 없거든요. 여기서 어찌어찌 때린 다음에, 여기 무릎에 절대 판정 도발, 그리고 가불, 그 다음에 원투. 이렇게 피니시 하면은, 와, 진짜 아무리 농부라도, 이거는, 아, 이거 대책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또 가드 물론 그런 기술이다 보니까 아무리 수비에 능한 농부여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안 맞는 건데, 아, 지금 또 맞았어요. 또 벽으로 가고,
아, 이거 계속 안 좋은 그림의 재판인데.
아, 이번에 도발을 이번에 파해하고 먼저 끊는 모습, 또 뜨고, 또 뜨고 옆차기.
자, 이후에 카운터에 또 콤보!
아, 어쨌든 간 계속 빠져나오곤 있는데, 또 이런다고 게임이 이긴 게 아니거든요. 뭔가 보여줘야 돼요.
그렇지, 니나도 아까 같은 그런 콤보가 들어가지 않는 이상, 오, 카운터!
그렇죠. 아, 저 공주 콤보! 공주 콤보! 아, 저 때리는 모습! 역시 니나도 이렇게 살금살금 빠지면서, 물살도 때리고, 다시 보시면 횡신 한번 해주거든요.
야, 멋있었어. 멋있었어.
그리고 콤보 때린 다음에, 가장 많이 다는 콤보. 그렇죠. 마지막 쌍장파로 벽으로 몰고 다음 심리전 계속 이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야, 니나로토 이렇게 콤보가 또 제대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체력 반 이상 이렇게 빠져버리네.
예, 거기다가 이제 무릎에 약자 한 번씩 건드려줄 필요가 있는데, 무릎에 약자 하나 뭐니뭐니 잡기.
아, 또 이 중요 시점에서 찾게 성공시키면서 KO.
아, 원래 가진 건데, 역시 노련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대로 만들고, 무릎이 이러면 어리둥절하거든요?
이게 경험의 힘이구나.
아, 역시 경험이.
완전 궁지에 몰렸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어떻게든 자신의 기회로 잡아서 2대1 타이까지 성공.
그렇죠. 어떻게 보통 사람 같으면 원래, 아, 끝났구나. 게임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농부다 보니까,
야, 그래도 농구는 좀 무릎이를 상대해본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쉽게 그 도발 콤보에 그냥 무너지나 했는데 역시나 경험이 많아.
아, 하지만 무릎이 이럴 때일수록 당황하지 말고 자기가 좋아하는 공격, 가불 공격, 그리고 화끈한 이런 공격력, 이런 걸로 무릎 붙여야 돼요. 지금도. 그렇지.
자, 무릎이가 뭐라 그랬어? 노량진 도착해서 50연승 하겠다고 외쳤었는데 여기서 이 경기 패배하면 그 연승 무너지는 거 아니야?
그렇죠. 다짐, 뭐, 구름, 다짐 이런 것도 무너지고, 아, 그렇죠. 때리고 계속 이제 농구에 대해서 조금씩 파악하고 있는데, 콤보, 그렇지.
야, 좋다. 카운트 좋고 콤보 KO.
지금 같은 경우는 농구가 하는 거 다 읽고 미리미리 끊는 모습.
아, 역시 대단한 실력이구나. 그런데 여기서 50연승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단순한 승부욕인가?
아니요, 제가 큰 대회만 나가면 떨려서 제 실력 발휘를 못하거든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부산에서부터 철권 고수들을 찾아 헤맸고 또 그 마지막이 노량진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기서 세운 목표가 50연승입니다.
그래, 그때 부산에서 널 만났었지. 결국 이렇게 만나는구나.
어, 그래? 정말 대단한 녀석이네. 그런데 너 내가 몇 살인지 아냐?
글쎄요, 좀 많아 보이긴 한데?
아, 그래도 난 동안이야. 아무튼 난 철권을 상당히 오래 했다. 그러니까 내 철권은 내 학창시절 추억과 함께한다고 할 수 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워져가는 현실 때문에 요즘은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거든. 내 소중한 추억이 점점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리는 것 같아서. 그래도 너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니 정말 철권의 미래가 어두운 것만은 아닌 것 같다. 졌지만 기분 좋은 패배라고 해주자.
아, 저도 많이 배웠어.
하지만 승부는 승부, 노량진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야. 어쨌든 너의 연승은 막아야겠다. 각오는 되어 있겠지?
네, 물론이죠.
형선아, 연승을 끊는 영광은 너에게 맡긴다.
아니, 형, 그건 양보가 아닐 것 같은데?
시끄러.
지금 난 긴긴 여정의 마지막 계단에 서 있다. 이 계단을 무사히 오르고 나면 50년생의 감격을 맛볼 수 있을 텐데 내 인생 최고의 시간을 만끽할 차례다. 두 번 다시 맛보기 힘든 최고의 순간, 마지막까지 죽을 힘을 다해서 싸우는 거다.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우, 닥터제 오늘 참 자주 보네. 일단 풍신류는 무엇보다 기술 제어가 중요하고 인간의 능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중 카즈야는 캐릭터 성능이 좋아서 많이들 하고 있지만 정말 잘하는 사람은 드물거든요. 그러니까 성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캐릭터의 장점을 잘 살려서 얼마나 잘 다루느냐, 이게 관건인 거죠. 특히 카즈야의 강력한 필살기 하면 이 초풍신권을 들 수가 있는데, 풍신류의 고유 스텝으로 이 웨이브라는 거 있잖아요. 예, 이 웨이브와 같은 command를 이용한 게 바로 풍신류의 대표 기술 초풍신권이거든요. 그런데 이 초풍신권이 또 강점이자 약점이 될 수도 있는 게 아무나 할 수가 없는 어려운 기술이라는 거. 하지만 상선은 짧지만 빠르고 강한 중단기, 기원권으로 이렇게 상대를 제압해서 초풍신권을 띄운 다음 추가타를 마구 퍼붓는 거거든요. 게다가 이 초풍신권을 어찌나 빠르게 구사하는지 기계가 잡아낼 수 있는 가장 빠른 프레임이 13프레임인데 상선은 23프레임에 뚝딱 이 모든 기술을 해결한다는 거지. 예를 돕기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바람을 가는 산의 마진 아시죠? 마진과 좀 비교를 해보자면 상선 역시 충분히 바람을 가를 수 있긴 한데 마진은 움직임 자체가 빠른 거고 상선은 기술 자체를 아주 남들보다 빠르게 쓰는 거죠. 야, 그러니까 이건 뭐 말하자면 인간의 한계 아니 기계 한계에 도전하는 거야. 안 그래요?
아, 상선 카즈야 드디어 나왔어요.
야, 그 풍신류의 어떤 캐릭터를 보고 싶다는 분들 많았었는데 드디어 풍신류의 대표라고 볼 수 있는 카즈야가 나왔구나.
그렇죠. 남자의 로망은 폴, 그리고 카즈야란 말이 있듯이 역시 카즈야, 원래 상선 카즈야 하면은 진짜 매니아들은 진짜 사주고 못 쓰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저 상선 카즈야 또 시작하자마자 또 몰아치는 모습.
상선의 그 카즈야면은 기술 콤보가 너무 빠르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 무릎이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예, 뭐 인간이 아니란 별명을 갖고 있어. 외계에서 왔다는 별명을 갖고 정도로 상선의 카즈야는 정말 빠른 기술, 기원 초풍이라든가 초풍신권 이런 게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 기어권에 의한 그 초풍신권 드디어 오늘 나오는 거야.
아, 그러다 보니까 무릎이가 지금 계속 도망가는 모습, 무릎이 닿지 않아요. 아, 흘리고 보고,
자, 여기서 첫 경기, 아, 가져가네. 역전승.
지금 어떻게 알았는지 예측하고 무릎이 때리는 모습. 아, 이거 놀라운, 놀라운 예측력.
확실히 상선의 카즈야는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무릎이가 어느 정도 좀 머릿속에 넣고 왔네.
아, 영상을 많이 봤는지 연구를 하고 왔는지 노량진의 데뷔작이 순간 무릎.
아, 무릎이가 정말 많은 발전했어.
아, 지금 상선은 이제 거침없는 이지가 들어가는데 저 웨이브에 이은 기술. 아, 그 조풍 순식간에 쓸 수 있는데 약간 실수를 했네요.
아, 기원의 첫 펑! 야, 여기서 제대로 가서 경기 그냥 끝나는 거였어.
아까워요. 네, 그래도 지금 에너지 소비가 없거든요. 그렇죠. 에너지 없는데 공격하다 또 맞는 모습.
봐봐, 이거 봐. 100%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무릎의 체력 어느새 반 이상이 빠져버린다는 거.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아, 상선의 공격력은 상상을 초월해요. 진짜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붙으면 난리 나니까 무릎 입장에서도 두려움에 앞서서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견제기만 하고 있거든요.
원래 무릎이 하면 뭐야? 그 강한 어떤 공격력이 바로 무릎에 꽂혀 볼 수가 있는데 무릎이도 기원이의 조풍이 무섭기 때문에 근접전을 못하고 있다는 거.
아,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경기가 오히려 상선이 계속 공격을 하고 무릎은 막고 있고 반대 같아요, 반대.
자, 그렇게 된다면 무릎 한번 조풍을 기다렸다 한번 빠진 이후에 공격이 들어가야 되는 건가?
견제기로 한번 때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때리고, 구석에서는, 구석 예상하고, 도발 예상하고, 더블 때리고, 콤보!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야, 도발 완벽하게 켰는데 방금은?
아, 지금 무릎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여기서, 반격기 패턴!
강화포체!
한번 때리고, 뒤로 구르면서 이제 안 가는 거야.
끝내러 가야지, 끝내러 가야지!
끝내야 돼, 구석에서! 아, 기어권! 여기서!
우와, 기원이 조풍!
아, 네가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그렇지?
이거구나. 이거야, 이거. 응.
야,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거기다 마지막 피니시 내신 옆차기!
야, 이거 진짜 그림이네. 응?
와, 진짜 이건 예술이에요!
기원이 카운터로 들어갔을 경우에 저렇게 잠시 스턴이 걸리는데 이후에 초풍 들어가고 마지막 연속 콤보까지.
예, 아까 전에 기계가 아니었을 수 없는 저 플레이.
이렇게 역전이 되는구나.
역시 상선. 아, 지금 이걸로 무릎이 예측되는 모습인데, 아, 무릎이 또 시작 좀 때리다가 또 맞고,
야, 이거 진짜 무릎이 이 경기에서 그 노량진의 연승이 무너질 수도 있겠어.
연승이 무너지면 물론이고, 킹박사 팀이거든, 인피니트가. 아, 역시 인피니트 하면은 킹박사, 농부, 상선. 아, 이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집합체이기 때문에, 예, 갈로기 3인방, 다 힘든 경기 했거든요.
관록의 3인방 아니겠어.
아, 지금 또, 때리고, 벽으로, 역시 벽에서 한 방.
방금 예측 좋았다. 예측 좋았어.
벽에서.
자, 여기서 한번 도발 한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낙골 치지 않아요. 낙골 절대 치지 않아요.
아.
도발 걸리기 싫다 이거지?
야, 안 일어나네, 안 일어나.
낙골 안 치고, 아직, 지금도 마지막에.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만약에 기용권 만약에 카운터 났다면, 또 지는 건데, 겨우 노마리트 나왔고, 겨우.
야, 지금도 스턴을 이어졌으면 또 초풍신권 들어가고 마무리 들어갈 뻔했어. 아, 위험했다.
거기다 무릎이가 얼마나 지금 조심하고 있냐면, 사실 짬바 같은 거 잘 안 쓰는데, 지금은 계속 조심조심하면서 견제 플레이만, 계속 견제 플레이만 하고 있어요.
야, 그래도 무릎이가 예전처럼 공격 일변도로 플레이했다면은 카즈야, 상선의 카즈야가 그냥 무너질 수 있는 거를.
아, 지금도 시간차 그렇지, 이렇게 시간차 다양하게 짬바, 아, 도발!
야, 시간차 공격까지. 도발!
역시 도발! 역시 도발! 구석! 아, 마무리, 퍼펙트!
자, 퍼펙트 가야지, 퍼펙트!
아, 역시 퍼펙트!
그렇지.
아, 힘든 경기 했는데,
야, 상선의 카즈야까지 그냥 무릎이가 잡아버리네.
아, 진짜 못 이길 줄 알았는데, 겨우 이긴 모습.
드디어 이겼다. 이 무릎이가 50연승을 달성했다. 그것도 고수의 땅에서. 결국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낸 거다.
아, 졌다. 정말 잘하는데. 하지만 이것으로 노량진 평가하는 것은 금물이다. 너를 위한 마지막 관문이 기다리고 있다.
마지막 관문이요?
그래, 사람을 이기기 전까지는 노량진에서 50연승을 하든 100연승을 하든 그것은 부질없는.
그게 누군데요?
아, 뭐 알아.
지금 어디로 끌고 간 거야? 마지막 관문이라니? 난 이미 50연승을 했다고. 목표를 달성했다고요. 이들은 노량진 최고의 고수들. 진정한 강자의 모습을 보여준 이들이 마지막 관문이라고 한다면 보나마나 힘든 승부가 될 텐데 또다시 두려움이 엄습해온다. 그래, 있는 힘을 다해 싸우는 거다. 그리고 반드시 이기는 거다. 세상에 불가능한 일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누구든 덤벼라. 무릎이가 간다.
드디어 노량진 대첩의 막이 올랐다. 무릎은 계속된 승부 속에서 점점 더 부풀어 오르는 자신감을 느낀다. 절정으로 치닫고 있는 고수들과의 한판 승부. 우리의 주인공 무릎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 채 흔들리게 되는데, 승부의 끝에서 마주친 미지의 적, 마침내 운명의 시간이 임박했다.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철권열전, 내일은 어디냐!
강한 자야. 그것도 보통 강한 자가 아니야. 저런 강자를 꺾는 건 영광일 수 있지. 자, 내가 연승 끊어주겠다.
연승이 내가 끝낸다.
연승은 내가 멈췄어요. 다 같이 조금씩. 아니, 잠깐만요. 지금 그냥 이대로만 하는 거예요.
마지막 관문이요? 그게 누군데요?
끝이야. 대사 없어.
비중이 없어, 비중이. 왜 비중이 없어?
야, 이거 빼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대사가 없어요.
하나 보니까 안 되겠어, 이거.
대사 5글자밖에 안 돼.
야, 이거 뭐야.